6월의 시작과 함께 서울 등 중서부와 호남 지방에는 한여름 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무인 기상 장비로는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이 32.5도까지 올랐고요. 공식 기록도 홍천 30.3도, 서울은 29.9도까지 치솟았습니다. 동쪽에서 고온 건조한 바람이 불어왔기 때문인데요. 이 동풍이 미세먼지도 서해로 밀어내면서 공기도 청정해졌습니다. 내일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지만 낮 더위는 계속됩니다. 내일 서울 낮 기온 29도, 광주와 대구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 낮 기온 살펴보면 대부분 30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춘천 30도, 대전과 전주 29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출근길에는 조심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 안개는 해가 나면서 차츰 걷히겠고 전국적으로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오후에 내륙 지방에는 구름이 제법 끼겠습니다. 구름 사이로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면서 전국적으로 자외선 지수가 높음 단계 이상을 보이겠고요. 특히 밀양을 비롯한 영남과 영동 일부 지방을 중심으로는 위험 단계까지 치솟겠습니다. 오존 농도도 높아지겠는데요. 서울을 비롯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평소보다 두세 배가량 오존이 짙어지겠습니다. 현충일인 황금 연휴까지 낮더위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